여러분 안녕하세요. 타로로 행복한 세상을 꿈꾸는 타로 명장 이기선입니다. 오늘도 역시 먼저 늘 그래왔듯이 공지사항부터 안내하고 본격적인 리딩 수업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타로를 배웠으나 안타깝게 아직까지 중심 키워드만 생각나고 막상 리딩을 하려면 연결이 잘 안되는 분, 아 그리고 타로를 가지고 전업 상담사 또는 투잡으로 활동하고 싶은 분이 계시다면 아래 자막에 나가는 분당구 서현동에 위치한 한빛역학원에서 그 갈증과 해답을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유튜브 방송이 나가는 날은 구월 십팔일입니다. 지난주에 비가 많이 내리더니 기온이 확 내려갔지요. 아, 여름이 언제였나 싶을 정도로 가을이 우리 곁에 와 있음을 실감하게 됩니다. 아무쪼록 감기 걸리지 않게 건강관리 잘 하시길 바라겠고요. 가을은 천고마비의 계절이면서 공부하기 참 좋은 계절입니다. 이번 달에는 이번 주 이십삼 일 그리고 다음 달 시월 십사일 날 수업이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립니다. 그리고 특별히 저와 세 번의 수업을 진행할 경우 온라인 상담사로 활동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도와드리고 있으니 많은 관심 바라겠습니다. 네, 이제 오늘 리딩의 주제는요. 이십팔 세 여성이 제 유튜브를 보고 전화 상담을 해왔습니다. 질문은 대학 다닐 때 과 선배로 알고 있던 남자분을, 선배죠. 어, 육 개월 전에 우연히 만나게 됐는데 대화를 하다 보니 그 남자분도, 어, 여자친구가 없고 자신 또한 남자친구와 헤어져서, 어, 혼자인 상태라고, 어, 합니다. 아, 직장이 가까워서, 어, 옛 추억을 회상하면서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만나는 사이가 되었고요. 아, 그런데 왠지 그 선배가 자신을 대학 후배로만 대하고 있지 여자로 잘 안 봐주더랍니다. 자신은 그 선배를 대학 시절에 좋아했었고, 아, 그래서 지금 연인으로 발전하고 싶은데 용기를 내서, 어, 사랑을 고백한다면 그 선배가 과연 받아줄까요? 라고 하는 질문을 해온 것입니다. 그 질문에 대한 카드 어떻게 나온지 궁금하시죠? 그 질문에 대한 카드는 이렇게 나왔습니다. 네, 에, 방금 전에 드렸던 질문, 아, 이십팔 세 여성이 이, 대학 선배한테 사랑을 고백하면 받아줄까요? 라고 하는 질문에 대한 카드 이렇게 나왔습니다. 자, 결과 카드, 어, 다시 한번 보면 에이스 Wands 카드 나왔고요. 현재 그 여자분의 마음 상태, 그 다음에 미래의 연애 관련된 거, 어, 두 사람의 연애 관계가 어떻게 될 것인가 이렇게 한번 살펴봤습니다. 자, 아, 일단, 어, 에이스 카드가 나왔다라고 하는 것은 상당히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수가 있는 거지요. 어, 더군다나 Wands 카드가 나왔다라고 하는 것 자체는 새로운 희망이 싹트고 있는, 어, 그런 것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 여자분의 용기 있는 행동에 이 사랑이 충분히 싹틀 수 있겠구나라고 하는 것을 아, 카드에서 충분히 짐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단 아, 항상 아, 여러분들이 이 타로 카드를 하면서 이 카드에 집착하지, 이, 집착하는 성향이 있는데 저는 질문을 조금 더 어, 꼼꼼히 살펴보고 들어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그러면 사랑을 고백하며 받아줄까요? 라고 하는 그 질문에 Ace Wands가 나왔다. 오케이냐? 아, no냐? 이거죠. 어, yes냐 no냐? 자, 그렇다면 여러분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아, yes일 가능성을 상당히 많이 이, 볼 거라는 거죠. 저 역시 예외는 아니었고요. 일단 사랑을 받아줄까요? 라고 하는 질문에 대해서 오케이, 사랑은 받아줄 것이다. 그래서 그거 난 다음에 니네들의 사랑이 이렇게 에, 잘 싹틀 것이다 라고 설명을 하게 된 거죠. 자, 그러면서 어, 현재의 여성분의 마음, 이, 이 눈 가린 어떤 음, 이, 이, 이 여자분의 상태를 놓고 어, 검이 이렇게 있는데 이거를 어, 자칫 에, 좀 리딩을 좀 잘, 잘못하게 된다면 어, 뭐지? 예, 눈이 가리고 있으니까 아무것도 보이지 않네. 뭐 이렇게 에, 리딩을 하셔도 뭐 무방하겠습니다만은 지금 놓고 보면 이 여자분의 에, 상태로 놓고 본다면 어, 눈이 가리고 있는데 어떤 거를 해도 뭔가 좀 용기가 나지 않고 그 다음에 앞이 보이지 않는 어떠한 선택을 이 칼을 뺄지 이 칼을 써야 될지 그런 상황에서 어, 눈이 가려 있는 눈이 가려져 있기 때문에 앞이 제대로 보이지 않는 그러한 상황, 즉 아, 깝깝한 상황, 어떤 이런 거죠. 즉 보니까 이, 이 여자분은 아, 아까도 설명드렸습니다만은 아, 자신을 여자로 보지 않고 자꾸 대학 후배로만 받아들이고 있는데 과연 고백을 해야 될까라고 하는 그런 고민을 꽤 오랫동안 해왔던 것을 충분히 알 수가 있는 거죠. 이 카드에서. 그래서 선택의 여지가 없는, 뭐냐면 앞에 자신의 상황이 눈을 가리고 있는 어떤 그런 답답한 상황임을 우리는 충분히 알 수가 있는 거지요. 아, 그래서 항상 이 결과 카드에서 이것을 구속시킨다. 아, 이 카드가 좋으면 이 카드는 아, 부정적인 것보다는 긍정적으로 해석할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만약에 여기에 에, 만약에 아, 사랑을 받아줄 것 같지 않은, 아, 금방에 받아줄 것 같지 않은 뭐 데스 카드라든지 아니면 어, 뭐 타, 아, 글쎄 이제 타워 카드는 이제 상황에 따라 좀 달라지겠습니다만은 아, 뭐 뭔가 좀 부정적인 카드, 아, 검 삼 번이 만약에 나왔다라고 한다면 이 카드 역시 상당히 이제 부정적으로도 연결시킬 수가 있을 건데요. 아, 지금 상황에서 Ace Wands 결과 카드가 잘 나왔기 때문에 또, 어, 이거 또 별도로 상관없이 이 상황 자체가 지금 이 여성분이 에, 뭔가 좀 아, 선택하기 에, 좀 갑갑한 그런 상황, 선택의 여지가 아, 이렇게 양날의 에, 손에 있습니다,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를 제대로 선택할 수 없는 그런 상황임을 우리는 충분히 알 수가 있겠죠.
자, 그러고 난 다음에 지금 이 미래 카드 놓고 본다면 아, 컵 육 번 카드, 어, 동심과 회상의 카드라고 이제 닉네임을 아, 붙여 놓기도 했습니다만은 이 카드 놓고 본다면 어린 시절, 즉 뭐냐면 아, 대학생 시절, 물론 지금 아, 이십팔 세 되고 남자분이 예, 삼십 세라고 얘기를 하는데요. 아, 몇 년 전에 그 어, 대학 시절로 돌아가서 어, 젊은 시절, 어린 시절이라고 얘기하긴 좀 그렇습니다만은 뭔가 과거를 회상하면서 아, 즐거운 연애, 그 다음 행복한 연애를 하겠다라고 리딩을 하셔도 될 것 같고요. 아니면 알콩달콩하는 어떤 그런 사랑을 에, 만들어낼 것이다 라고 하셔도 됩니다. 아, 이, 이, 특, 이 지금 질문은 아, 과거에 대학교에서 어, 선후배로 있었던 그런 관계이기 때문에 두 가지 리딩이 예, 다 되겠습니다만은 아, 그런 관계가 아니라면 그냥 이 카드는 그냥 알콩달콩 어, 사랑을 만들어 나갈 것이다 라고 어, 리딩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에, 이분 케이스 같은 경우는 과거를 회상하면서 즐거운 연애를 한다. 그 다음에 알콩달콩한 아, 연애를 한다. 사랑을 나눈다. 이렇게 리딩을 하면 될 것 같고, 결정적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은 이 카드 Wands, 어, 에이스 카드, Ace Wands가 나왔으므로 사랑을 고백하면 받아줄까요? 라고 하는 거에서 일단 받아들인다. 아, 그리고 니네들은 행복한 아, 연애를 한다. 연애를 시작할 것이다. 이렇게 결론을 내려드리면 아, 될 것 같지요. 네, 에, 잘 보셨습니까? 아, 마지막으로 아, 여러분들이 에, 눌러주시는 좋아요, 구독, 알람 버튼은 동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되고 있으니 아끼지 마시고 어, 팍팍 눌러주시고요. 아, 부디 저희 동영상을 봐주시는 여러분들께 늘 좋은 일만 아, 있기를 바라면서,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리딩은 여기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